거기서 배가 고파갖고 이제 고양이가 여기 있다면 나를 쳐다보고 사람 잘 따르잖아요.
음.
그래갖고 배가 고파갖고 얘네들은 안 돼요. 자기를 키워줄 사람인지 아닌지. 얘네들은 안 돼요. 근데 안 하고 얘가 쥐가 좀 있어. 밖에서 막 이렇게 들어와. 그럼 얘가 쥐를 잡아놔요. 우리 아저씨가 이뻐서 참치에다가 저기가 사갖고 해줘요.
아이고, 얘는 이게 사료를 안 먹고 저런 거 먹나 봐요?
참치값도 많이 많이 들어갔어요. 아니, 사리하고 참치하고 섞어줘요.
섞어서? 새끼는 도망가지도 않나 보다. 그죠?
예, 그랬더니 얘가 가지도 않고 새끼 배 갖고 좀 놔줬어요.
아유.
그래, 지 사료값은 떨어졌어. 사료값은 벌었어요.
그러면은 분양할 때는 그러면은 팔아요?
네, 사람들이 사가요. 엄마랑. 엄마랑 장난쳐.
아이고.
<laughs> 꼬리 갖고. <laughs>
아유, 아니, 안 도망가는 게 희한하네.
안 도망가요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계속 있는 거예요? 밤에도 이렇게 있어요?
예.
세상에.
한 마리 와요.
맞지? 너무 예쁘다. 아,
먹네.
고양이도 나름이네. 이거 순하게 이거 순한 애가 있어.
되게 순해요. 발로.
한 마리는 또 어디 숨어 있어요? 새끼는?
자나 봐요, 한 마리. 자나 봐요.
아니, 순둥이네.
자네.